최근 연예계와 광고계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소식이 있다. 바로 영탁과 이민호가 30억 원이라는 역대급 금액을 두고 벌인 광고 계약 경쟁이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스타로 과연 누가 최종적으로 이 계약의 주인공이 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뜨거웠다. 영탁은 최근 몇 년간 음악, 연기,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광고계의 황제로 불리고 있다. 그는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 덕분에 패션, 뷰티, 식음료 등 다양한 산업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최근 들어 고급 브랜드와의 협업도 활발히 진행하며 광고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다. 특히 이번 대결에서 영탁이 주목받은 이유 중 하나는 그가 모스키노와의 협업에서 보여준 놀라운 성과다. 그는 팬들 사이에서 모스키노의 의상을 자주 착용하며 패션 아이콘으로 입지를 다졌고 인스타그램에 올린 모스키노 착장 사진들은 매번 큰 화제가 되었다. 모스키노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영탁은 브랜드의 유니크함과 세련된 이미지를 완벽히 표현하는 아티스트라며 그를 모델로 선택한 이유를 밝혔다. 한편 영탁의 강력한 경쟁자는 배우 이민호였다. 이민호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한류 스타로 이미 여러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다. 특히 패션과 뷰티 분야에서 이민호의 시크하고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는 고급 브랜드들과 잘 어울리며 그가 출연한 광고는 매번 화제를 모았다. 이민호는 광고 촬영 비하인드 컷이나 화보 현장 사진을 SNS에 자주 공개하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해왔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브랜드와 팬들 모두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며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였다. 광고주 측은 두 스타 모두 뛰어난 영향력과 매력을 지니고 있어 선택이 쉽지 않았다고 전했다. 결국 최종 계약의 주인공은 영탁으로 밝혀졌다. 광고주 측은 영탁은 브랜드가 추구하는 따뜻함과 진정성을 지닌 아티스트다. 그의 대중적인 이미지와 소통 능력은 브랜드 가치와 완벽히 맞아떨어졌다고 평가했다. 영탁은 이번 계약으로 모스키노와 2년간 최대 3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다. 이는 그가 지금까지 광고 계약에서 기록한 금액 중 가장 높은 수준으로 업계에서도 놀라운 기록으로 평가받고 있다. 계약 체결 후 영탁은 새로운 브랜드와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 기쁘다. 앞으로 더 많은 활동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는 소감을 전했다. 비록 이번 계약에서는 아쉽게도 물러났지만 이민호 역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소속사는 이민호는 이미 여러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을 논의 중이다.
곧 좋은 소식을 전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고 밝혔다. 이민호의 팬들 또한 다음에는 더 큰 성공을 이루길 바란다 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번 광고 계약 경쟁은 단순히 계약을 넘어 두 아티스트의 영향력과 현재 위치를 확인하는 중요한 척도가 되었다. 영탁은 이번 계약을 통해 광고계의 황제로서의 입지를 굳혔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이다. 이민호 역시 글로벌 무대에서의 도전을 계속하며 새로운 행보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 두 스타의 경쟁은 그들의 매력을 다시금 조명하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